우리 윤성년 교수님 발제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이 광주 지역이 어떻게 보면 국제화나 글로벌화 시점에서 부산이나 서울에 비해서 절대적으로 열악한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어, 진행이라든지 이런 면에서의 큰 그 저기 잡음이 없이 이루어진 점, 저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기적에 가까울 수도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광주의 영어방송이 우리 광주라는 사회에서의 어떤 존재 이유는 뭐냐, 하나의 시스템으로서 하부 시스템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지역에서 물론 어, 청취 계층이 한정돼 있고 이렇게 되지만은 그 청취자들, 아까 뭐 우리 심현수 교수님처럼 충성도가 높은 청취자층을 대상으로 해서 톡톡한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저는 감히 정의를 내리고자 합니다. 국내 외국어 방송국과 마찬가지로 사실상 광고 매출의 수익원 확보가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방송통신발전기금이나 관련 기관의 출연 등 재정적 상황 지원을 받아서 운영되는 상황이 불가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거의 모든 외국어 방송이 수익원 확보가 사실상 어려운 데다가 매년 발생되는 순손실을 어떻게 해결할 방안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지자체에서는 이런 사실을 직시하고 어, 속된 말로 이런 말 미안하지만 돈 갖고 장난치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감이요. 무슨 말이냐면 지원을 하되 지원 내역에 대한 예산 감사라든지 이것은 엄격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연히 운영에 있어서. 그러나 어, 편성이라든지 보도에 있어서의 지, 어떻게 보면 규제를 뭐 안 할 수는 없겠지만은 저는 그걸 최소화하는 것이 기존 원칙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공익적인 서비스는 일단은 방송에 종사하고 있는 전문가한테 맡기는 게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광주영어방송의 경영과 어, 편성의 효율성 문제입니다. 뭐 직접 제작비 어, 표 이를 보시면 어, 비슷한 규모의 부산영어방송하고 비교를 해봤어요. 부산영어방송 보시면 어, 제작비가 한 십일억에서 십삼억 정도를 됩니다. 광주영어방송은 오억에서 팔억 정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그 편성 비율을 보죠. 자체 편성 비율을 볼 때 어, 작년 이 년 동안에 광주영어방송은 육십일 퍼센트가 넘는 자체 편성 비율을 했어요. 제가 그래서 국장한테 물어봤어요. 왜 이렇게 많이 하냐고. 그런데 경영평가를 잘 받으려면 자체 제작 비율을 자꾸 올려야 된다는 그런 말도 있고.
그래서 제가 시의 경영평가의 기준이 잘못된 거죠. 이렇게 많이 하는 데가 어디 있어요? 광주 케이비에스요. 십 퍼센트도 안 해요. 자체 제작을요. 그럼 무슨 말이냐요? 제작비를 비교를 잠깐 했었어요. 똑같은 방송시간 대비 직접 제작비 비교를 해보면 광주 지에프엔은 한 시간당 제작비가 얼마예요? 십오만 원. 라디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에프엔은 제작비를 적게 들이고, 물론 이제 요거는 제작비에 대한 이, 이, 이에 있어서 어떤 투입 인력을 직접 제작비 넣냐 아니냐 따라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은 직접 제작비만을 비교해 볼 때는 방송 제작비가 턱없이 부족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디에 비해서? 부산 영어방송에 비해서. 서울하고는 비교하지 않겠습니다. 제작비만 따져봐도. 그래서 이런 면에서 볼 때 광주 영어방송의 제작 여건이 저는 한마디로 열악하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십 년 동안 별탈 없이 방송 프로그램을 진행한 점 저는 참 기적에 가깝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그만큼 어, 지에프엔의 어떤 제작의 어떤 그 뭐랄까요, 경험 축적도나 좀 이렇게 완성도 면에서 어, 평가를 받을 만하다, 이렇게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지에프엔 발전을 위한 제도적 해결 방안 여러 개를 제공했습니다. 제일 첫 번째는 지역민들의 외국어 향상 요구, 그다음에 지역 내에 거주하는 외국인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지에프엔에 대한 기대는 높아질 것이다. 광주의 글로벌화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더욱이 국제적인 행사나 이벤트 유치에 있어서의 무형의 자산, 운영에 있어서의 어떤 노하우, 이런 경험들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볼 때 외국어 방송으로서 지에프엔이 향후 어, 다국어 방송 서비스에 그치지 않고 지역 거주 외국 주민들과의 커뮤니티 센터, 허브 역할. 그 깜짝 놀란 게 베트남 청취자들이 와서 자기들끼리 이렇게 같이 의견을 많이 모으더라고요. 어, 저도 그 지난번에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들끼리 만나고 교류도 하고, 그 영화 방송에 뭐 그 독립 이제 프로듀서가 아마 프리랜서죠. 그래서 모아가지고 같이 얘기도 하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마 베트남어권 뭐 다문화 가정들의 어떤 허브센터 역할을 하지 않나 하고, 최근에 대학에서도 어, 베트남에서 유학 온 학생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중국 학생은 줄고 있고요, 대체적으로. 뭐 그런 허브 역할에 한번 담당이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미래 비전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어, 방송사만의 노력으로 되지 않는다. 시에서, 지자체에서 도와주지 않고 또 지역사회에 서포트하지 않으면 어렵다. 그래서 아마 지역사회와 지자체를 설득할 수 있는 방안을 좀 모색할 필요가 있지 않나 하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모든 행사에 아까 최양업 교수님께서도 타겟 말씀하셨는데 오늘의 뭐 발제의 주요 타겟 중에 하나가 우리 교육문화위원장이신 김학실 위원님이신데 어떻게 코멘트 준비되어 있으시죠? 예, 그러면 김학실 위원님부터 코멘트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제가 맡은 분야가 시의회 교육문화위원장으로서 광주 영어방송의 교육적 측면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어, 현대사회는 과거 로컬 시대를 지나서 글로벌 시대를 경험했고 어, 이제는 글로벌을 넘어서 글로컬 시대를 맞이했다고 합니다. 즉 세계성은 지역성에 의해서 변화될 수가 있고요. 세계적인 것과 지역적인 것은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송이 시작된 것이 지역사회를 위한 것이었다면 영어를 아는 것은 세계화의 흐름을 따라가는 것이고, 이제는 영어를 지역방송에 어떻게 활용해야 효과적인 것일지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서 광주 영어방송이 영어라는 콘텐츠를 가지고 광주 전남 지역민에 어떻게 어필할 것인가, 어, 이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필한다는 것은 지역민의 문화나 정서에 공감돼야 하고 또 그 속에서 매력을 느끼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글로컬 마케팅 전략과 다르지 않습니다. 맥도날드가 햄버거 하나로 미국 시장을 정복한 후에 이 한국에서 전통 음식인 불고기를 미국식 햄버거에 결합해서 불고기 버거를 내놓아서 히트를 친 사례가 있습니다. 또한 이 코카콜라가 미닛메이드 벌꿀 유자를 판매하는 것, 그리고 씨제이그룹이 비비고라는 비빔밥을 세계 각국의 입맛에 맞게 메뉴를 개발하는 철저한 현지화 전략을 실행하는 것 등 전형적인 기업의 글로컬 마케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글로컬 마케팅 전략은 글로벌 기업의 지역시장 진출이 아니라 지역 콘텐츠의 세계시장 공략으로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광주 영어방송이 시도민들에게 일방적으로 방송을 청취하라고 외칠 것이 아니라 광주 전남의 문화를 연구하고 반영해서 민주적이며 창조적인 참여를 유도해야 합니다. 광주도 다문화 가정이 늘어나고 있고요. 광주에 거주하는 외국인 수도 광주 영어방송이 개국한 이천구 년에 만 이천백팔십팔 명이었다고 해요. 근데 작년 이천십팔 년 현재 이만 이천팔백십오 명으로 해마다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그중에 중국인 수가 오천구백칠십육 명, 또 베트남인 수가 사천구백사십삼 명으로 외국인 거주자 중에 가장 높은 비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광주 영어방송도 중국어, 베트남어를 추가 편성하셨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처음 광주 영어방송의 설립 취지대로 다문화 가정과 외국인을 위한 방송 중요합니다. 외국인들의 정부 욕구 해소에도 부합합니다. 하지만 선결돼야 할 것은 백오십만 광주 시민을 위한 방송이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 광주시 의회에서도 광주 영어방송의 발전과 또 스마트 교육혁명에 부응한 미래 비전 공유를 위해서 더욱더 노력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 김학실 위원장님 역시 예상대로 철저히 공부하시고 고민해 오시고 또 뭐 방송 경험을 통해서 정말 현실적인 그런 대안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코멘트 말씀 아주 잘 들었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발제자의 코멘트 듣기 전에 플로어에서 혹시 뭐 코멘트 하실 말씀이 있으면 뭐 듣고 이렇게 발제자 코멘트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 그 윤성년 발표자 교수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우리 김학실 위원장님 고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시 예산이 투입되는 만큼 광주가 교육열이 높으니만큼 영어 컨텐츠에 대한 개발 저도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 지에프엔 초창기에 전남대하고 같이 해가지고 교육용 컨텐츠 프로그램 만든 적이 있지 않습니까? 주말에. 오래 가지는 않았지만은요. 이거 왜냐하면 이거 제작비 지원이 이루어져야지 교육용 컨텐츠 프로그램 만들 수 있거든요. 뭐 이런 점은 아마 김학실 위원장님이 뭐 교육청을 통해서든지 확실한 지원이 이루어진다면은 지에프엔이 이걸 만들 수 있는 능력은 충분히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어, 지에프엔의 중고교 영어 토론대회 같은 거 매년 개최하고 있죠. 뭐 이런 프로그램이 실제로 고등학교 학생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있더라고요. 여기 토론대회 수상을 하게 되면 뭐 예를 들면 저 지-, 대학교 지원할 때 상당한 메리트도 있고요. 이런 면에서 광주 지역의 영어 교육에 어떻게 보면 그 중간에 어떤 촉진제 역할을 하고 있는 데에서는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어, 모든 이런 사업이라는 게 또 이런 컨텐츠 제작이라는 게 비용이 수반될 수밖에 없고요. 저는 그것, 그것도 필요하지만은 제가 이제 결론 부분에 맨 뒤에 얘기했는데 실제로 조직이 작습니다. 인력도 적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인력들을 최대한으로 어떻게 보면 뭐 쥐어짜기는 좀 미안하겠지만은 그 자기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으려면 연수라든지 재교육이라든지 이런 비용이 너무 적더라고요. 이렇게 보면요. 그러니까 연수나 재교육 또 조직 구성원의 그 능력을 그 함양시키기 위한 연수, 해외 연수를 포함해서 단기라도요. 그 다음에 외국의 어떤 이 또는 서울의 티비에스 이에프엠이나 아니면 외국의 영어 방송을 진행하는 이런 어떤 견학이라든지 이런 비용들이 거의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거를 조금 내년에 예산을 좀 반영을 시켜가지고 이분들이 좀 능력을 좀 더 발휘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작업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실제로 킬러 컨텐츠 얘기를 했지만은 저기 광주영어방송 오래된 프로그램 있잖아요. City of Light 이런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저녁에 거의 십 년 가까이 지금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진행이 됐죠. 뭐 이런 작품들이 있, 이런 것도 있고 또, 어, 주 청취자이 있는 거로 이렇게 조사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의 어떤 그 포맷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디벨롭 한다면 제 생각에는 지역 청취자들의 충성도를 좀 더 끌어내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그, 고맙습니다. 그 이제 광주영어방송 개국 십 주년 기념 세미나 광주영어방송 십 주년 위상과 전망을 마칠 때가 돼가는데요. 이 뭐 발제해 주신 우리 윤보라 선생님, 윤성준 선생님 고맙고요. 토론해 주신 여러분도 고맙습니다. 예, 오늘 그 뭐 발제와 토론에서 그 나왔던 내용들이 지에프엔의 발전을 위한 그냥 밑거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특히나 오늘 여기 모이신 분들은 다 지에프엔 발전을 위한 다 파트너들입니다. 특히 든든한 파트너 우리 김학실 위원장님 계시지 않습니까? 이런 외부적인 그 지원, 지원과 그 내부적인 역량을 합해서 또 다른 빛나는 십 년이 되기를 바랍니다. Another dazzling decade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